안녕하세요. 터닝포인트짐 인덕원점 음대식 트레이너입니다. 오늘은 전신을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운동을 할 건데요. 전신 스트레칭, 하체 운동, 상체 전신 운동 이렇게 해서 이 영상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늘은 세 가지 운동을 하게 될 텐데요. 일단 첫 번째는 상체부터 하체까지 전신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골반뼈와 슬개골을 일자로 맞춰주신 후 이 상태에서 손은 허벅지에 대주시고 그대로 가슴 펴고 허리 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빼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상체를 또 같이 해주시려면은 그대로 팔을 편 상태에서 그냥 쭉 올려주시면 되고요. 하고 자, 다시 한번. 네, 이렇게 해서 12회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이제 둔근에서부터 대퇴사두, 대퇴이두를 할 수 있는 점핑 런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자세는 일반 런지와 비슷한데요. 여기서 동작을 하나 취해주시고 점프를 뛰어서 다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12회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은 이제 상체 전신을 운동할 수 있는 이제 배밀기 운동을 하게 될 텐데요. 자, 동작은 기본 푸시업 자세에서 자, 먼저 배를 깔고 상체만 일으켜 주신 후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배 깔고 엉덩이 올리고 뒤로 빠져주시면 됩니다. 자, 연결해서 네, 이렇게 같이 운동해봤는데 이 운동들을 각 12회씩 해주시고 각 세트 사이에 1분씩 휴식해 주신 다음에 총 3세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